갖고 북부 식혀서 불린 년에 바짝 씻어갖고 불려야지 단단한 거를 한 두세 시간 정도 물에다가 그냥 담가놓으면 이렇게 불어.
응. 무말랭이를 불려? 음, 응, 응,
바짝 마르니까는. 그리고 고춧가루, 마늘, 파 넣고 이렇게 버무리는 거야.
응, 응.
애간장 반 컵 넣고 그거 따라서 양에 따라서.
애간장?
진간장.
아, 진간장?
원래 이게 쪽파 넣으면 좋은데 쪽파가 없으니까 그냥 대파 이렇게 썰어 놓은 거야.
음,
왜냐면 쪽파를 이렇게 길게 썰면 파삭하고 먹으면 그렇거든 원래.
음, 음, 음,
그 버무린 년에 깨 넉넉히 넣고 맛있어.
음.
깨 넣고 참기름 좀 두르고. 돋다 먹는 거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맛있어야 되니까는 버무리는 거야. 칼슘에는 최고야 이게. 우유하고 무말랭이하고 최고래잖아 의사들도. 딴 거 칼슘제는 먹지 말아야 돼. 섞여 생겨 몸에. 항상 무말랭이 이렇게 집에서 아파트 같은 데는 한 네다섯 개 썰어갖고 거기 베란다에다 말리면 말라지지 이게. 일찌감치 10월 초서부터 이렇게 무유가 싸면 마트에 무유 사면 사다가 이렇게 한번 먹어봐봐. 아, 맛있네.
맛있어?
맛있네.
나도.
칼슘엔 이거보단 더 좋은 거 없어.
음.
매실도 좀 넣고.
어우, 간장 왜 터?
약간 싱거운 것 같아서.
어? 근데 요번에 말린 거지, 엄마, 이거.
응, 저기 있던 거 어찌 다.
어, 되게 신선하다, 맛이.
어우, 최고지 이게. 아이고 이건 칼슘 덩어리야. 몇만 구만 준다 해도 안 팔아.
음.
이렇게 맛있는 거를. 응, 얼마나 맛있는데.
아니, 좀 길게 보여줘야 돼, 엄마.
엄마가 무쳐놨더니 맛있다 맛있다. 잘 먹어.
어우, 간장 많이 넣네.
싱거워. 너무 소금 넣으면 안 돼. 애간장으로 간 맞추는 거야. 애간장 매실 조금씩 넣는 거야. 그래.
응?
맛있어. 돈 주고 어디 가서 못 사.
왜 이렇게 맛있냐? 진짜 맛있다. 생긴 거랑 다르네.
어휴. 한번 먹을만 해요. 칼슘 덩어리라.
칼슘 폭탄.
텔레비에서 그래.